제주! 안녕하세요 여러분. Come on and ride with us. We couldn't back a level up to the top ceiling. Hands up. You too. I see you. Oh. Come on and ride with us. We couldn't back a level up to the top ceiling. Music makes you bounce, 완벽 통치야 we heal it. Any other punks, you don't really feel me. Back on the microphone. 지금만큼 우리 트랙으로 바꿔줘.
모두 볼륨을 더 크게 높여 손을 높이 올려
Yeah, 안녕하세요. Say yeah. 한 번 더. Back on the microphone.
지금만큼 우리
트랙으로 바꿔줘.
모두 볼륨을 더
크게 높여 손을 높이. 안녕. Let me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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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Why you hating? I'm freaking busy bee. 다이어트를 끓는 내 피 blood type B. I go well with the flow. 물고기 자리 흐름을 역주하는 형. Yeah, that's me. Specialty. Good music, what more you freaking need? I keep it humble. 면상에다 대고 웃어줄 테니. Fix your attitude and fix your rhyme. 제주 people. Hip hop. Hip hop is not all about dissing and cussing. I do this for my fellas and this discussing. 공책과 일기 짝퉁에 내 삶이 가득 있거든. I do this all day. 매일 할 수 있거든. So better. RESPECT. Visionary 변치 않는 마음이 잊지 pardon me 구겨진 발음이 알아듣기 힘들면 알아서 하든지. 너의 꿈이 나의 꿈을 대신할 수 없으니 나에게 이 모든 건 다 필요 없으니 모든 뜻에 맡기워. But remember the lucky one. Each one we teach one. Love and the peace. One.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너무 반가워요. 제주 다시 올 수 있게 돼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비지라고 하고요. 안녕하세요. 손을 머리 위로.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쪽도 I see you. 흔드는 좌로 우로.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손을 머리 위로.
감사해요. Beautiful. 그렇죠. 한번 사는 인생 가진 거 전부 한 방에 걸어봐. 이번 아니면 다음. But I treat it like my last shot. 매일 걷던 길도 새로운 기분으로 걸어봐. Good life, good life. 꿈에서 드리던 것. 먼 길 여기까지 왔지. 나 또한 어디까지 갈지. 사소한 고민들은 사치. But 나 찍지도 않았지. Train to go but I'm all in. 골프로 치자면 hole in. But music makes me high as fuck. 그것만이 나의 one in. 안녕하세요. 저는 비지라고 하고요. 노래가 나와도 주절주절거리고 노래가 끝나도 막 주절주절거리는데요. 일단 제 소개도 뭐 얘기로 하는 것보다 랩으로 조금 해볼게요. 저희는 원래 이런 게 직업이라서. 앞으로 하나 뒤로 하나 내 이름은 비지 비지. 일어나자마자 눈 비비지 코 비비지 이마에는 지금 당황해서 삐질 땀이 삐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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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질. 하지만 여러분들과 이렇게 소중한 추억 만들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 이쪽을 바라봐 주시는 여러분들 다 행복하시고 오늘도 집에 웃으면서 돌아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작년에 제주도에 왔을 때 여기서 만난 친구랑 약속을 했거든요. 공연을 하고 끝나고 내년에 꼭 다시 올게요 라고 약속을 했는데 제가 약속을 지킬 수 있게 이렇게 허락해 주신 제주시 관계자 여러분들 그리고 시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 덕분에 약속을 지킬 수 있게 됐어요. 아, 그래서 감사하는 것만으로는 뭐지 이렇게 준비해줬어. 고마워. 에이. 아, 감사한 의미로 제가 오늘부터 시장님하고 관계자분들을 형님으로 모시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약속 지키게 해주셔서 위층 분들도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의 의미로 형으로 모실게요. 남녀노소 다 상관없이 오늘 앞으로 2분 동안 제가 형님으로 모실 테니까 존중의 의미로 제가 한번 볼륨 체크해 볼게요. Say what up, 형. 이게 시장님한테 인사하는 거거든요. Say what up, 형. What up, 형. 진짜 고마워. 좀 이쪽도 해주세요. What up, 형. 저쪽 단발머리 분도 오늘은 형입니다. What up, 형. 오케이. I think they're ready. 다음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What up, 형. 저 신나면 막 춤출지도 모르거든요. It's okay to dance. Let's go.
야, 어?
안녕하세요.
울리는데?
감사합니다.
난 괜찮은데?
Hey, hey, party people. 감사합니다. Hey, hey.
Say what up, yo? Say what up, yo? 분위기 좋아요. 이쪽도. Hey, 1 더하기 1은 2, 그만하면 잔소리. 멜로 위에 멜로디 다 잊혀져간 스토리. 2 더하기 2는 3, 희망이 보이는 산 내려와야 다시 꿈꾸게 되는 정상. 1 더하기 3은 4, 그중 2만 천사. Shorty, we gonna party. 잘록한 너의 허리 널 챙기는 게 내 맘. 난 무대 위를 누비는 M to the F to the B T Y. 7 더하기 1은 8, YG 내 모두 팔 운율의 시라소니 박치기 우산장한 소리를 노리는 바람의 파이어. 1 더하기 8은 9, 미친 듯이 소리 질러. 너는 의미 없다고. I just get busy. Cause I'm busy. Yo, yo, what you gonna do? 난 너의 형, 넌 나의 형. Say what up, yo? 난 너의 형, 넌 나의 형. Say what up, yo? 난 너의 형, 넌 나의 형. Say what up, yo? 난 너의 형, 넌 나의 형. Mic check, sound check. What up, yo? What up, yo? Say 형, 형. Say what up, yo? Say what up, yo? 아, 너무 아름다워요, 여러분. 여기서 위쪽도 함성 쏘예. 저기 아까 앞에 꼬마 친구가 너무 열심히 호응을 해줘가지고 제가 가진 건 없는데, 제가 원래 주머니에 행운의 돌을 가지고 다니거든요. 근데 전 이게 다이아몬드라고 믿어요. 바보같이. 그래서 이거 갖고 있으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은데 내가 고맙지. 아까 형 됐잖아. 그리고 앞에 여기 많이 준비해 주신 분한테 제가 가진 건 없고요. 그리고 이렇게 멋진 무대 선물해 주신 형, 제주시 관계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깊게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여러분들 만나서 이렇게 좋은 무대, 작년에 제가 봤던 친구들도 있는데 오늘 처음 뵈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저 비지 남비지비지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에게 이렇게 소중한 시간, 웃음, 그 다음에 행복 이렇게 여러분들이 진짜 선물해 주신, 제가 오히려 더 기분이 선물 받고 가는 기분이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여러분들 오글거리지만 오늘 하루는 저에겐 진짜 천사 같은 분들이시거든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천사들을 찾아서 you라고 가르치면은 여러분들도 옆에 아기 천사들을 가리키면서 you라고 말씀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하늘에 계신 천사분들한테 you라고 사랑의 총알을 쏴주셔도 되고요. 만약에 좀 사랑이 넉넉히 남으신다면은 무대를 향해서 <laughs> 또 you를 쏴주시면 되거든요. 연습 한번 해볼게요. You! You! 누가 뭐라 해도 you! You! 위쪽도 좀 해주세요. 누가 뭐라 해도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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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럼 마지막 곡 Angel 들려드리면서 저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Be my angel. Beautiful. 감사합니다, 여러분. 넌 내 ANGEL. 슬픈 날을 항상 미소 짓게. 누가 뭐라 해도 you, you.
맘을 녹여
너의 I love you, you.
You always be my
ANGEL. 슬픈 날을 항상 미소 짓게.
누가 뭐라 해도 you, you. 맘을 녹여 너의 I love you, you. You
유다의 세계를 여러 번, 내 생의 위기는 여러 번 굽혀진 팔자를 걸었던, 걷고 고개를 걸었던, 시의 하늘에 말을 걸어 신의 시비를 걸었던, 막막한 앞날에 막말해 솔직히 몰래 떨었던, 저렇던 그랬던 꿈은 아주 멀었던 꿈일 뿐 꿈일 뿐 내게는 사치일 뿐. 그래도 내게 다가와 넌 내게 다가와. 마치 내가 태양인 듯 딱 나만 바라봐.
넌 나만 바라봐.
에이.
넌 내 ANGEL.
Thank you.
슬픈 날을 항상 짓게.
알 수 있어.
누가 뭐라 해도 you, you. 맘을 녹여 너의 I love you, You will always be my ANGEL.
Yeah.
슬픈 날을 항상
미소 짓게 해.
누가 뭐라 해도 you, you. 맘을 녹여 너의 I love you, you. 'Cause you will always be my
Put your hands in the air one time.
No matter what they say, hold you closer.
감사합니다, 여러분.
웃음이 번져.
So beautiful.
No matter what they say,
Hey. Used to be a silly boy. 지칠 대로 지쳤던 힘들어 쓰러졌던 내게 날개를 달아줘. Used to be a silly boy. 지칠 때도 힘들어 쓰러졌던 내게 날개를 달아줘. 슬픈 날엔 항상 미소 짓게. 누가 뭐라 해도 you, you,
맘을 녹여 너의
I love you.
You will always be my angel.
미소 짓게 해.
누가 뭐라 해도 you, 맘을 녹여 너의
You, I see you. You will always be my angel. Love in the air. Love in the air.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아, 위층 갈 수도 있었는데 제가. 계세요.